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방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너희를 통하여 나의 거룩함을 드러낼 것이다. 내가 이렇게 너희를 이스라엘 땅으로, 곧 내가 너희 조상에게 주겠다고 손을 들어 맹세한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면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내가 주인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에스겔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고 장차 자기 몫으로 받을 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했지만 떠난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말씀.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이 머지않아 큰 빛을 보리라. 하늘을 향해 당신의 얼굴을 들고 서서 들어보라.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십니다. 얀 빌렘 슐테 노르드홀트, 위르겐 행키스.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